안 돼!
뭐가 안 돼?
샤! 샤! 샤!
홍수 노래를 못하겠다.
저 이게 뭐게?
탕쿠!
맛있냐고? 맛있냐고? 맛있냐고?
아, 아, 음, 뭐야. 까다, 미미, 망해도 같다.
와, 맛있겠다.
어이, 이거 내 안 까져.
안 까져?
어.
크게 확 잡아당겨.
이렇게, 아, 떨어졌다.
응.
내 두 개 또?
응?
내 두 개! 내 두 개, 내 두 개, 내 두 개.
먹어봐, 이제 맛있는가? 음, 맛있지?
맞았어. 응.
고소하지?
응, 그죠.
응, 너 큰 거 해라, 이제. 할머니가 이거 눌러줄까?
응? 내가.
네가 누를 수 있어?
음. 그래도 해고 달자.
생땅콩 쪄 먹으니까 맛있다.
팍 했어, 너.
응?
팍.
어메, 잘하네.
음, 진짜 이거.
진짜 너는 누구 닮아서 힘이 세냐?
엄마.
니네 엄마가 힘이 세냐?
어.
나 닮았어.
아빠보다 더 세냐?
응, 엄마.
니네 엄마가 비실비실한데 뭔 힘이 세다고 그려. 자,
기운 타콩.
땅콩,
타콩이군.
땅콩,
응? 이거는 뭐야, 이거?
땅콩이야 맛있어. 무조건 땅콩이니까 물어보지를 말고 먹어.
음, 탕, 음, 음.
음,
아, 봐봐요.
또, 어이, 해보자.
음.
어? 진짜 잘하는데?
에.
와, 기운 세다. 음, 왜 저렇게 밥을 몇 그릇 먹냐?
몇 그릇 먹어? 밥을 몇 그릇 먹었어? 잡순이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왜 나, 나, 나.
어.
왜 나 힘들?
힘이 그렇게 세니까 밥을 몇 그릇 먹어서 힘이 세냐고.
응, 맞아. 응, 아. 음, 음, 음. 아까
즐거워? 즐거워서 노래도 나오고. 땅콩을 날마다 삶아줘야 되겠네.
때도.
새땅콩 맛있다. 그지? 성우야.
응,
새땅콩 맛있지?
응.
응.
야, 이게 아빠. 이제 또.
음.
어?
음. 생땅콩 맛있어.
응.
너무 행복해? 응? 많이 들고 있으니까 행복해? 성우야.
응.
그거 다 먹으면 안 되는데. 조금씩 먹어야 되는데. 너 양양양 해야 돼.
음.
양양양 해야 돼. 응?